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질문인데요. 민수기 21장을 보면은 21장에 한번 봅시다. 민수기 21장 21장 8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즉 살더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자, 이 광야에서는 매일 먹는 이 만나밖에 없고 물도 부족하고 도대체 우리 죽이려고 여기 광야에다가 끌어냈느냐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요, 독사를 보내가지고 말이에요. 불뱀이라는 말, 독사를 보내가지고 막 이스라엘 백성 막 물겠어요. 그래서 막 독사에 물려서 막 사람들이 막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이 모세에게 말하기를, 에? 우리가 하나님과 당신을 향해서 원망함으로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해서 이 뱀이 우리에게 물러가게 해주시, 떠나게 해달라고 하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이미 막 물렸는데 막 다 죽어가는데 이제 막 독이 막 온몸에 퍼져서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라고 해요. 불뱀의 모양으로 놋뱀을 만들어가지고 장대 위에 달아라. 뱀에게 물린 자마다 이 놋뱀을 쳐다보면 살리라. 그래서 그 독사에 물린 사람들이 그 모세가 만든 놋뱀을 쳐다보니까 살았어요. 독이 싹 없어지고 나았어요. 자, 그 내용인데 이 질문에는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놋뱀을 보고 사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놋뱀을 보는 사람 중에 나으리라고 믿음이 없던 사람들도 살았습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왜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한마디로 믿음이 없는 사람은 쳐다보지 않았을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제 이 텐트를 쳐놓고 쭉 있습니다. 광야에. 그 12지파가 텐트를 쳤는데 제일 가운데 성막이 있고 12지파가 쭉 진을 치고 있어요. 그러면 장대에다가 이 놋뱀을 만들어가지고 다 그때다 세워놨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고를 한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예? 불뱀에게 물린 사람은 이 놋뱀을 쳐다보라고 말씀하셨다. 쳐다보면 산다고 말씀하셨다. 그랬어요. 어떤 사람은 이 뱀에게 물려서 이제 온몸에 독이 퍼지면서 나 죽는다. 뭐라고? 놋뱀 쳐다보면 산다고? 쓸데없는 소리 하네. 놋뱀이 약이냐?
그런 사람도 없었겠어요? 죽어가면서도요. 예. 그걸 보려면은 기어 나와서 나오든지 뭐 누가 업고 나오든지 그 놋뱀 데까지 가서 이렇게 쳐다봐야 돼요. 예. 아마 죽어가면서도 그 말씀을 불신한 사람들은 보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면 쳐다본 적 살더라. 그러면 놋뱀이 약이냐? 물론 아니죠. 어떻게 살았어요? 그럼 독사에게 물린 사람이 쳐다보면서 살았는데 어떻게 살았을까요? 예? 쳐다보니까 그 놋뱀에서 무엇이 샥 나가서 살았을까요? 쳐다보면 살리라고 하나님이 말씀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고쳐준 거예요. 예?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믿음대로 되는 겁니다. 예? 믿음이라는 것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듣고 믿고 쳐다본 거예요. 예? 이사야서 45장 22절에 보면은 따라해 봅시다. 땅끝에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땅끝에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예? Look at me 그래 돼 있어요. 나를 쳐다보라 그래 돼 있어요. 나를 앙망하라면 나를 보라 그래요. 예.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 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니까 우리 세상 모든 죄 그 안에 내 죄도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예수님이 내 죄를 지고 가셨다는 사실을 믿는 것은 보는 거예요. 보라 그랬잖아요. 예? 땅끝에 모든 백성아 나를 보라. 그리하면 구원 얻으리라. 예? 구원 얻으리라. 그래서 믿고 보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3장에 한번 봅시다. 3장. 요한복음 3장 14절 14절 15절 같이 읽어봅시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예. 들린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응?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들린다는 것은 높이 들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 어떻게 죽으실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죽으실 걸. 예수님이 들린다고 하는 것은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응? 예수님이 반드시 십자가에 높이 달려서 돌아가셔야 됩니다. 그게 들리는 거예요. 예. 놋이라는 것은 심판을 가르치는 겁니다. 심판.
이 뱀을 놋으로 뱀을 만들었다는 것은 마귀가 심판받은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을 심판을 받으신 동시에 사탄의 권세가 완전히 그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죄의 권세가 심판을 받은 거예요. 우리 대신 예수님이 가장 비참한 죄인의 모습으로 죽으신 그 십자가, 그 주님을 보는 거죠. 놋뱀을 쳐다본 적 살더라. 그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대신 주님이 심판을 받으셨다는 걸 믿을 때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요한복음 3장 18절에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요. 왜? 주님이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안 받는다는 것을 믿어요. 그가 심판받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 그래서 이사야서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이 나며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이 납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주님이 대신 심판의 채찍을 맞으셨다는 것을 믿을 때 나는 나음을 받았다는 것은 뭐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죽을 독사의 병이 나았고 독이 없어졌고 우리 속에서는 죄의 권세가 없어졌어요. 그 죄에 대한 심판이 없어졌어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것은 우리 영혼이 구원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 성경 가지고 자꾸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병 나았다 자꾸 그러는데요. 속병 나았다든지 위장병 나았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심판을 받지 않게 됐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인자도 들리하리니 나도 죽어야 하리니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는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으실 것을 말씀하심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높이 들려서 돌아가셔야 돼요. 하늘과 땅 사이에 높이 들려서요. 그를 보는 겁니다. 믿는 거예요. 응? 자, 그래서 믿음이 없는 사람은 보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본다고 하는 것은 믿음을 가르친 거예요. 믿음. 알겠죠?